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인데 5.18 당시에는 저는 잠실의 군부대에 있다가 전출이 돼가지고 80년 6월부터 전주 35사단 부안 3대대에 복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참상은 간접적으로 들어서 현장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5.18 민주화운동을 두고 갑론을박하는 그런 시대는 이젠 지났다고, 이제 5.18 정신을 나중에 헌법 개정 때 수록하느냐 안 하느냐 그 쟁점도 이제는 다 정리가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런 비극이 대한민국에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달빛 동맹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빛 동맹.
여태 이제 지난번에 민선 8기 들어오기 전까지는 달빛 동맹이 사실상 구호에 그쳤습니다. 영원하면 같이 달빛 동맹을 하자. 구호에 그쳤는데 강 시장님 모시고 우리가 같이 추진하고자 하는 거는 이젠 구호에 그치지 말고 실질적으로 성과를 보자. 광주와 대구가 대한민국의 정치의 중심을 이루는 양대 중심 도시인데, 양대 중심 도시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이제는 결실을 보자. 그래서 처음 시작한 게 광주 군공항 이전하고 대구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동시에 이제 양 시장이 협의해서 통과를 시켰고, 두 번째 달빛 철도 법입니다. 우리나라 철도는 거의 서울을 중심으로 종단으로 되어 있지 횡단으로 되어 있는 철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광주와 대구를 직선으로 연결하는 철도를 만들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결실은 달빛 철도법을 통과시켰고, 세 번째는 그러면 지금 통과시킨 이 법들이 미비점이 좀 있습니다. 미비점이 있어요. 그 미비점을 지금 강 시장님하고 협의해서 다시 한번 개정을 하려고 합니다. 민주당은 강 시장님이 맡고 국민의힘은 제가 맡고 정부하고 국민의힘은 제가 맡고 이래서 다시 개정을 하려고 하는데, 개정의 가장 중요한 요체는 국토 균형 발전하고 지방 균형 발전이 지방 살리기 이런 정책이 여태 우리가 참 많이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집중 현상이 가속화되어 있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광주와 대구가 나서서 군공항 이전 부지, 광주는 한 250만 평이 되고 대구는 210만 평이 됩니다. 거기에 두바이 같은 규제 프리존 지역으로 만들어서 기업도 유치하고 그리고 온갖 산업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개정안을 지금 강 시장님하고 의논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정안이 통과되면 이젠 광주와 대구가 대한민국 지방의 중심지로 우뚝 설 수 있을 것으로 나는 봅니다. 세 번째 작업이 그겁니다. 그 맞죠?
<laughs> 예.
<laughs> 세 번째 작업이 그겁니다. 예.
네, 강 지사님, 홍 지사님 방문 소감이나 달빛 동맹을 어떻게 앞으로 강화하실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제 대구의 228 기념일이야말로 최초의 민주화 운동이었고, 5.18 민주화 운동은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을 이끌었던 그런 228과 5.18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도 228 기념식 때 대구를 찾게 되고, 또 존경하는 홍준표 시장님도 5.18 기념일을 앞두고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광주는 80년 5.18에는 고립되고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44년 동안 오늘 이렇게 홍준표 시장님처럼 많은 분들이 광주를 찾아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이런 덕에 지금의 광주는 이제 친구도 많이 생겼고 정말 외롭지 않습니다. 아무튼 참으로 그런 점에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광주와 대구, 대구와 광주는 228, 5.18로 민주화운동의 상징도 됩니다마는 결국 광주와 대구에는 강한 기업, 강소기업들이 많은 도시로 이제 탈바꿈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조금 전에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달빛철도도 그렇고 공항, 통합공항, 관문공항도 그렇고 우리 산업을 키우고 강한 기업을 만들어내려면 그런 인프라가 잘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런 달빛동맹을 정말 탁월한 홍준표 시장님의 리더십으로 하나 둘 이끌어 주시니까 잘 손 맞잡고 광주와 대구, 대구와 광주가 잘 성장하는 도시로 대한민국의 빛나는 정말 지방의 도시, 그러나 중심 도시로 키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기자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91년 3월부터 92년 7월 말까지 저는 북구 우산동 현대아파트에서 주민으로 살았습니다. 광주시에 내 주민세도 낸 사람입니다.
그가 제 지역구입니다. 국회의원 <laughs> 북구.
예, 질문 있으면 하세요.
예.
네, 홍 시장님 좀 올해도 오셨고 내년에도 또 향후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5.18 기념일 되면은
대구시장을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참배는 와야 되겠죠. 근데 5월 18일 당일 오려고 하니까 워낙 복잡하니까 내가 강 시장님한테 내가 하루 전날 갈 테니까 막 둘이서 같이 참배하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내년에도 5월 17일 날 오겠습니다.
오늘 참고로 우리 광주시의회 의장님, 대구시의회 의장님도 함께 이렇게 자리해 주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시장님, 혹시 그 5.18 헌법 전문 수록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말씀 좀
그거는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그게 이제 우리 헌법 전문에 보면 이제 프랑스 헌법 같은 경우에는 전문의 역사적 사건을 프랑스 대혁명밖에 없습니다. 그 외 일체 역사적인 사건을 헌법 전문에 실질 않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은 헌법 전문에 3.1운동과 4.19를 넣어놨어요. 그러면 3.1운동은 일제에 항거했던 운동이고 4.19는 이승만 독재에 항거했던 운동이기 때문에 5.18도 똑같은 선상에서 군부 독재에 항거했던 그런 기념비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헌법 전문에 들어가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는 헌법 개정 때 충분히 논의가 되어야 할 것이지만은 이미 여야 합의가 다 된 사안입니다. 예.
그리고 시장님 2021년도에 진충보국이라는 단어를 한자를 쓰셨는데 올해도 그렇게 쓰셨는데 어떤 의미가 또 있을까요? 21년도에도 그렇게 하셨고
내 목숨 바쳐서 나라를 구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시장님 마지막으로 22년도에 언론 인터뷰 중에서 유공자 명단 공개 관련해서 한마디 좀 해주셨는데 그 이후로.
그거는 자꾸 논쟁이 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인터뷰 이쯤.
여기서 인터뷰
네.
나는 그거는 자꾸 시비를 거는 이유를 모르겠는 게 국가유공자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걸 왜 비밀로 합니까? 그건 아니죠. 그런 뜻으로 했는데 그걸 자꾸 시비 건다는 걸 난 이해하기가 참 힘듭니다. 오늘 들어올 때 보니까 5.18 유공자로 국가유공자로 하라고 다 써놨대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 국가유공자가 명단 비공개가 있습니까? 근데 그걸 자꾸 시비 걸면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5.18 그 희생정신을 기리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버렸는데 왜 명단을 비공개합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고맙겠고, 그걸 갖다가 자꾸 왜곡해서 5.18 정신을 훼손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난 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죄 지은 게 아니고 나라를 위해서 몸을 바쳐 희생을 했는데 그걸 왜 명단을 비공개합니까? 그래서 나는 그것도 그런 뜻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기 잠깐만.
그만하시죠.
네, 언론 여러분,
인터뷰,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 한 말씀만 드릴게요. 지금 우리 그 시장님끼리, 양 시장님끼리 이렇게 그 상층부에서는 그 동서화합, 아까 달빛 동맹 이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대구 대중들의 5.18 민주화에 대한 수용성이라든지 동서화합에 대한 수용성은 어떻게 보시고 어떤 노력을 하실 겁니까?
그거는 이미 그 합의가 된 상황이에요. 이제는 거기에 이 다른 사람 있으면 곤란하죠.
없다. 영재다.
그거는
네, 여기서 이제 인터뷰, 네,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딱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이동하시죠.
딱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물어보세요.
예.
왜?
지금 그 저기 달빛 철도에 대해서 광주시는 저기 그 기재부에다가 예타 면제 신청하면서 일반 철도 단선, 그다음에 대구시에서 제가 그 뉴스를 보니까 일반 철도 복선을 요구하신다 하셨거든요. 그거는 당일원입니까? 하다가 안 되면 현실로 이제 빠꾸하는 겁니까?
아니, 일단 시작은 하자 이 말이야. 법은 됐잖아요. 그럼 시작해가지고 고속화 철도로 하기로 합의는 됐잖아요. 그러니까 단선으로 출발을 해서 복선을 하든지 처음부터 복선을 계획해놓고 단선 철도를 하고 복선 부지를 확보를 해놔야 돼요. 처음 시작을 할 때 그걸 갖다가 나중에 교통량이 많아지고 물류 이동이 많아지면 복선으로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단선 철도를 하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복선 구간을 확보해 놓으라 이 말이에요. 대구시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복선을 할 수 있는 구간을 확보해 놓고 나중에 복선 구간을 해야지. 처음으로 단선 철도 해놓고 다시 복선 구간 확보하려면 그때는 땅값도 비싸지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 언론 발표는 온도차가 느껴지겠죠.
자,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건 상관없어요.
언론 브리핑까지 하겠습니다.
그건 상관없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